안녕하세요, 캔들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 로라님 거인 그 어, 케이크를 만들 거예요. 어, 오늘 케이크는 로라님 거고요. 어, 준비물 먼저 소개하도록 할게요. 뿅! 대충 이 정도 돼요. 이렇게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은 어, 탄산음토, 물, 이건 필요해도 돼. 아니, 이건 안 써도 되고 써도 돼요. 그리고 초코, 초코, 초코 생크림을 할 건데 로우 엄버나 빈다이크 브라운, 브라, 레드 브라운 이런 색들 등등등을 사용하세요. 그리고 도트봉, 이쑤시개, 그리고 잠시만요. 그리고 생크림도 필요해요. 생크림, 생크림은 제가 만들어 놓은 게 있어서 이걸 사용할 거예요. 그리고 짤주머니가 필요해요. 짤주머니는 안 사용하셔도 그냥 지퍼백 같은 거 사용하셔도 됩니다. 전 지퍼백이 없어서 비닐 장갑을 사용할 거예요. 그러면 한번 일단, 아, 그리고 테이프 시트 이걸로 모양을 잡아줄 거예요. 그리고 생크림 저처럼 따로 만드신 게 없으신 분들은 목공용 풀하고 어, 하얀색 준비, 하얀색 물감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시작해 볼게요. 일단은 탄산점토로 어느 정도 양을 맞춰줄 거예요. 어, 어느 정도 하면 이렇게 색, 이렇게 맞을까? 요? 맞을까요? 어, 로라님 거 보고 한 거고요. 참, 참, 이게 출처는 잘 모르겠는데 케이크 되게 예뻐가지고 만들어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도전해보게 됐습니다. 너무 예뻐가지고 만들고 싶었어요. 로란, 로라님 거고요. 케이크 만들기도 해야 되는데 자몽 케이크처럼 딸기 케이크로 할게요. 쩝쩝쩝. 이 정도 하셔, 어, 이렇게 만들어 주셨으면 이제 여기에 색깔 입혀줄 거예요. 색깔 입혀줄게요. 색깔은 어, 초코로 그냥 점점 초코 색깔로 만들어줄 거예요. 제가 지금 섞은 거는 빈다이크 브라운입니다. 조색을 하고 올게요. 뿅! 이렇게 어, 조색을 했어요. 요거는 테이프 시트로, 테이프, 테이프 심으로 이제 시트를 예쁘게 만들어줄 거예요. 일단은 천사점토를 주름 없이 잡아야 됩니다.
나와있진 않지만 주름은 잡고 있습니다. 주름 잡기가 어려워요. 주름 없앨 거야. 네, 일단은 대충 됐어요. 저는 누를 것으로 누르는 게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이 정도? 이거 뭐야? 방금 손톱 자국이 나서 어쨌든 이렇게 테이프 시트를 이렇게 아니 <laughs> 테이프 시트 이렇게 만들어 주셨으면 이제 여기 위에 초코 시럽을 올릴 거예요. 일단은 천사점토, 어, 천사점토를 살짝만 이 정도 색보다 좀 더 진하게 조색을 해줍니다. 그리고 목공용 풀 등등등을 넣어서 만들 거예요. 목공용 접착제. 이거는 준비물에 소개를 안 했어요. 일부러 한 게 아니라 천사점토로 직접 만들 게 아니라 저는 생크림 있어가지고 거기다 물감만 섞으면 돼요. 해볼게요. 여러분들께 죄송하네요. 갑자기 만들어 볼게요. 생크림 만들기는 다른 분 되게 많이 올리셔서 여기에 농도를 되게 어, 묽게 만들어줘야 해요. 그래야지 바를 수 있거든요. 이렇게 이쑤시개 두 개를 사용할게요. 저는 크림 하나 이런 걸로. 이렇게. 그리고 물을 넣어줄 거예요. 물은 노트북으로 한번 넣어볼게요. 톡. 재미없다. 그냥 아무거나 넣을게요. 그냥 물은 뭘로 넣지? 일단은 생크림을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보시면 위에 물감도 쪘어요. 이렇게 농도가 완전 물이어야 돼요. 여기에 일단은 물감을 섞을게요. 저처럼 이렇게 그냥 바닥에다가 안 하실 거면 더럽다, 이거 너무 지저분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판 깔고 하세요. 판 깔고 하시면 돼요. 아니, 뭐, 뭐 섞을 판에 넣고 하시면 되고, 이거는 문제도 안 돼서 어쨌든 이렇게 초코 시럽을 이렇게 만들어 줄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 주셨으면 위에 이쑤시개로 이렇게 다 섞어야 되겠다. 이렇게 발라주삼, 발라주세요. 제가 요즘 써리를 많이 봐서.
급침묵해졌네요. 이렇게 해주셨으면 생크림을 위에 짜줄 거예요. 좀 더럽다 이거. 어쨌든 위에 생크림을 짤 건데, 어, 생크림? 어, 일단은 생크림을, 어, 하려면, 어, <clears throat> 짤주머니가 필요합니다. 짤주머니 아니 저는 장갑으로 사용할 거예요. 장갑. 비닐 장갑. 여러분들이 흔히 아는 그 장갑입니다. 손가락 다섯 개 달려있는 이 손가락 하나를 사용할 거예요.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하, 저처럼 이렇게 하실 분은 따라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이건 안 해도 되는데 저는 해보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아니다, 안 할래. 아, 일단 생크림을 그냥 넣어줍니다. 막 저 지금 생크림 넣고 있습니다. 여러분 눈에는 안 보이시겠지만 저는 생크림을 넣고 있습니다. 으, 농도가 너무 그럭저럭인데? 밖에 소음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보니까 소음이, 소음이 저한테는 나도 잠시만요. 밖에 되게 시끄럽죠? 제가 어쩔 수가 없네요. 그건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어서 제가 이거는 해결할 게 아니에요. 사고는 안 쳤어요. 어쨌든 이렇게 계속 이렇게 생크림을 넣어서 농도 직, 아니, 농도 묽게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잘 되니까 마지막에 할 때 잘 돼요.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거 진짜 명심하셔야 할 거예요, 아마. 진짜 명심하세요. 그거 진짜로 농도 짙게 안 하면 안 예쁘게 나오거든요. 거의 안 예쁘게 나올 거예요, 많이. 많이 안 예쁘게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농도 묽게 하시는 게 예쁠 거예요, 아마. 으아.
잠시만요. 네, 너무 묽은데 일단 그냥 할게요.
알겠어?
망했다.
안
그냥 이렇게 할게요.
똑같지?
그리고 이쑤시개로, 아니 도트봉으로 해주세요. 이거는 이 작업은 섬세한 섬세한 작업 망했습니다. 좀 더 굵은 도트봉으로 해볼게요.
왜?
되는 게 없냐.
그러면 상조? 맞추면 상조? 아.
이렇게
내가 제대로 안 들어.
예쁘게 모양을 잡아줍니다.
엄마 미워. 엄마 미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위에 생크림이나 토핑들 여러 가지 올리면 예뻐요. 여기에 있어요. 이렇게 밖에 <laughs> 소음이 너무 나서 죄송합니다. 제 동생이 있어가지고 동생이 좀 어려가지고 너무 시끄러워요. 아직은 철이 안 들어서.
왜 억울해? 억울, 억울하다고?
일단은 저는 체리 토핑하고 올릴게요.
뭐? 뭐? 어쩔 건데? 억울하면 어쩔 건데?
시끄럽죠? 많이.
엄마 뭐 줘야 돼?
이렇게 생크림도 올리고 체리 토핑도
억울하면 어쩔 건데?
올리고 체리도 올리고
너무 말 아니야.
그리고
응. 있잖아.
딸기 등등등도 올립니다.
한자한테 있잖아. 엄마가 같이 나가고 있잖아.
어, 이렇게 토핑만 올려주시면 완성입니다. 끝!